손흥민 한 명 때문에 유럽 축구계가 완전히 뒤바뀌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 이 순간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가장 극적인 드라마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아시아 축구의 황제 손흥민이 서 있죠. 최근 쿠웨이트와의 국가대표 경기 후 진행된 기자회견에서 손흥민이 던진 한마디가 전 세계 축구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파장은 단순한 이적설을 넘어서 유럽 축구 생태계 전체의 판도를 바꾸는 거대한 변곡점이 되고 있어요. 토트넘 홋스퍼가 드디어 앙게 포스테코글루를 경질하고 브렌트포드의 전술적 천재 토마스 프랭크를 새 감독으로 선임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는 손흥민이라는 절대적 존재를 중심으로 한 완벽한 마스터 플랜의 첫 번째 단계였던 거죠. 현지 축구 전문가들과 토트넘 내부 관계자들이 입을 모아 말하는 것은 프랭크 감독의 부임이 손흥민을 위한 특별한 프로젝트의 시작이라는 점입니다. 손흥민이 기자들 앞에서 프리미어리그에서 이룰 걸 다 이뤘다고 말한 것은 단순한 겸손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축구 역사를 통틀어 아시아 선수가 서구 축구의 최고 무대에서 달성할 수 있는 모든 기록과 성취를 완성했다는 선언이었어요. 프리미어리그 백 골, 아시아 선수 최초의 골든부트, 챔피언스리그 결승 진출, 그리고 최근의 유로파 컨퍼런스리그 우승까지 손흥민은 문자 그대로 아시아 축구의 한계를 매번 새롭게 정의해왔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손흥민의 다음 발언이었죠. 축구에서는 어떤 일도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할 것 같다는 이 한마디가 전 세계 축구계에 던진 충격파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과거 토트넘에 대한 절대적 충성을 표현했던 손흥민이 이렇게 모호한 입장을 보인 것은 축구 전술학적 관점에서 볼 때 매우 계산된 발언이었어요. 유럽 축구계의 최고 권위자들이 분석한 바에 따르면 손흥민의 이 발언은 단순한 이적 가능성을 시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시장 가치와 협상력을 극대화하기 위한 고도의 전략적 포지셔닝이었습니다. 현재 서른삼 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이 보여주고 있는 경기력과 마케팅 가치는 전 세계 빅클럽들이 탐내는 수준을 유지하고 있거든요. 파브리지오 로마노를 비롯한 유럽의 이적 전문가들이 사우디아라비아의 알힐랄을 포함한 중동 클럽들의 손흥민 영입 시도를 보도한 것도 이런 맥락에서 해석해야 합니다. 사우디 프로리그의 급격한 성장과 함께 천문학적 이적료를 제시하며 세계적 스타들을 영입하고 있는 현실에서 손흥민 같은 글로벌 아이콘은 그들에게는 단순한 선수 영입을 넘어선 브랜드 가치 확보의 핵심 전략이죠. 하지만 여기서 간과하면 안 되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손흥민의 에이전트가 사우디 클럽들과 예비적 접촉을 한 것은 실제 이적 의사가 아니라 토트넘과의 재계약 협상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기 위한 협상 카드였다는 점이에요. 이는 현대 축구에서 톱클래스 선수들이 사용하는 일반적인 협상 전략 중 하나로 메시나 호날두 같은 레전드들도 비슷한 방식을 활용해왔습니다. 토트넘 내부의 상황을 들여다보면 더욱 흥미로운 그림이 그려집니다. 다니엘 레비 회장과 토트넘 경영진이 손흥민의 계약 상황에 대해 보이는 긴장감은 단순히 한 선수를 잃을지도 모른다는 우려를 넘어섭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의 전술적 핵심일 뿐만 아니라 클럽의 글로벌 마케팅과 상업적 가치의 절대적 중심축이거든요. 현재 손흥민의 계약은 토트넘이 일방적으로 발동한 일 년 연장 옵션으로 연장된 상태입니다. 이는 손흥민이 지난 시즌 토트넘의 재계약 제안을 거부했기 때문인데 이런 상황은 축구계에서 매우 흔치 않은 일이에요. 일반적으로 클럽의 핵심 선수는 계약 만료 이 년 전부터 재계약 협상을 시작하는데 손흥민이 이를 거부했다는 것은 현재 조건에 대한 불만족이나 더 나은 조건에 대한 기대가 있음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보스만 룰의 메커니즘이 중요한 변수로 작용하게 됩니다. 계약 만료 육 개월 전부터 선수는 다른 클럽과 자유롭게 협상할 수 있게 되는데 만약 손흥민이 올 여름에도 재계약을 거부한다면 내년 일월부터는 전 세계 모든 클럽이 손흥민을 무료로 영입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이는 토트넘 입장에서는 수십억 원의 이적료 수익을 포기해야 한다는 뜻이죠. 바로 이 지점에서 토마스 프랭크 감독의 부임이 갖는 전략적 의미가 드러납니다. 프랭크는 브렌트포드에서 보여준 혁신적인 전술 운영으로 유명한 감독이에요. 특히 그의 전술적 철학은 공격수의 개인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면서도 팀 전체의 조직력을 해치지 않는 절묘한 균형 감각에 있습니다. 프랭크 감독의 전술 시스템을 분석해보면 손흥민 같은 선수에게는 최적의 환경을 제공할 수 있는 구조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는 경기 중에도 사백삼십삼에서 삼백오십일호 또는 사천이백삼십일에서 사백사십일호 자유자재로 포메이션을 변경하며 상황에 따라 선수들의 위치를 유동적으로 조정합니다. 이런 전술적 유연성은 손흥민의 다재다능함과 완벽하게 부합하는 시스템이죠. 손흥민이 브렌트포드전에서 보여줬던 경기력을 프랭크 감독이 직접 목격했다는 점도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당시 손흥민은 왼쪽 윙에서 시작해 중앙으로 이동하며 골을 넣었고 후반에는 오른쪽으로 이동해 어시스트까지 기록했어요. 이런 움직임은 프랭크 감독이 추구하는 공격 전술의 핵심 요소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욱 중요한 것은 프랭크 감독이 손흥민을 위한 특급 선물로 준비하고 있다는 브렌트포드의 에이스 이반 토니의 영입입니다. 토니는 현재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주목받는 공격수 중 한 명으로 그의 경기력은 손흥민과의 조합에서 엄청난 시너지를 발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토니의 플레이 스타일을 분석해보면 손흥민이 가장 효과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는 선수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토니는 최전방에서 볼을 받아 홀드업하며 주변 선수들을 활용하는 능력이 뛰어난 동시에 직접적인 골 결정력도 프리미어리그 최상위 수준입니다.
이는 손흥민이 더 자유롭게 움직이며 자신의 창조성을 발휘할 수 있는 완벽한 파트너십을 의미하죠. 실제로 데이터 분석 전문가들이 토니와 손흥민의 플레이 스타일을 매칭 분석한 결과 두 선수의 조합은 이론적으로 프리미어리그 최고 수준의 공격력을 구현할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토니의 평균 터치 수와 패스 성공률, 그리고 손흥민의 움직임 반경과 슈팅 위치를 종합적으로 분석했을 때 두 선수는 서로의 장점을 극대화하고 단점을 보완하는 이상적인 케미스트리를 보여줄 것으로 예측됩니다. 하지만 토니의 영입이 단순히 손흥민과의 파트너십만을 위한 것은 아니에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첼시, 뉴캐슬 등 프리미어리그의 다른 빅클럽들도 토니 영입에 뛰어들면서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특히 맨유는 토니를 라시포드의 파트너로 활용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고 첼시는 잭슨의 대안으로 토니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토트넘이 토니 영입에 성공한다면 이는 단순한 선수 영입을 넘어서 손흥민에게 토트넘의 진정성과 야심을 보여주는 상징적 의미를 갖게 됩니다. 토니의 이적료만 해도 오천만 파운드가 넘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는 토트넘이 손흥민을 위해 얼마나 큰 투자를 할 의향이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가 되죠. 한편 손흥민의 현재 경기력에 대한 일부의 우려 섞인 시각들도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삼십삼 세의 나이로 인해 예전만큼의 폭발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하기도 해요. 하지만 이런 분석은 손흥민의 진정한 가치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피상적인 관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번 시즌 손흥민의 스탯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나이가 들면서 오히려 더욱 완성된 선수로 진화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지기대 골수 지표에서 손흥민은 여전히 프리미어리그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고 특히 어시스트 부문에서는 리그 최고 수준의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손흥민의 볼 운반 능력과 공간 창조 능력이에요. 최신 축구 분석 도구들을 활용한 데이터를 보면 손흥민은 여전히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위험한 공격수 중 한 명으로 분류됩니다. 그의 드리블 성공률, 키패스 횟수, 그리고 상대 수비진을 무너뜨리는 침투 능력은 오히려 경험이 쌓이면서 더욱 정교해지고 있거든요. 토니와 같은 선수들과 비교했을 때도 손흥민의 우위는 명확합니다. 토니가 골 결정력에서는 뛰어난 모습을 보이지만 개인 메이킹 능력이나 전술적 다양성 면에서는 손흥민을 따라올 수 없어요. 손흥민은 윙어, 세컨드 스트라이커, 때로는 미드필더 역할까지 소화하며 팀의 전술적 옵션을 무한대로 확장시키는 선수입니다. 이런 다재다능함은 프랭크 감독의 전술 철학과 완벽하게 맞아떨어져요. 프랭크는 브렌트포드에서 선수들의 포지션을 유동적으로 운영하며 상대방이 예측하기 어려운 공격 패턴을 구사했는데 손흥민 같은 선수가 있다면 이런 전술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거든요. 또한 손흥민의 부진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는 브레넌 존슨의 문제점도 프랭크 감독이라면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존슨은 분명 재능 있는 선수지만 아직 손흥민과의 호흡을 완전히 맞추지 못하고 있어요. 프랭크 감독의 개인 지도 능력과 전술적 조정을 통해 존슨의 잠재력을 끌어올리거나 혹은 토니 같은 새로운 옵션을 통해 손흥민에게 더 나은 파트너를 제공할 수 있을 겁니다. 손흥민의 재계약 협상에서 핵심은 결국 스포츠적 성공에 대한 비전이에요. 손흥민은 이미 개인적으로는 아시아 선수로서 달성할 수 있는 거의 모든 기록을 세웠지만 토트넘과 함께 프리미어리그 우승이나 챔피언스리그 우승 같은 팀 타이틀은 아직 성취하지 못했거든요. 프랭크 감독의 부임과 토니 같은 선수들의 영입이 이런 목표 달성에 얼마나 기여할 수 있는지가 손흥민의 최종 결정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토트넘의 입장에서도 손흥민의 재계약은 단순히 한 선수를 붙잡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의 글로벌 브랜드 가치를 대표하는 인물이고 특히 아시아 시장에서의 토트넘 인지도와 상업적 가치는 손흥민과 떼어놓고 생각할 수 없어요. 손흥민이 떠난다면 토트넘은 수십억 원의 마케팅 수익 손실을 각오해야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트넘은 손흥민의 재계약을 위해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연봉 인상은 물론이고 팀 내에서의 역할과 권한, 그리고 토트넘의 미래 비전에 대한 구체적인 로드맵을 제시할 것으로 예상되죠. 프랭크 감독의 부임과 토니의 영입도 이런 맥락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한편 사우디아라비아 클럽들의 손흥민 영입 시도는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알힐랄을 비롯한 사우디 클럽들은 손흥민의 아시아에서의 인지도와 마케팅 가치를 높이 평가하고 있어서 토트넘보다 훨씬 높은 연봉을 제시할 가능성이 있어요. 하지만 손흥민의 커리어 목표와 축구에 대한 열정을 고려했을 때 단순히 높은 연봉만으로는 그를 설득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손흥민이 쿠웨이트전 후 인터뷰에서 보여준 모호한 태도는 결국 토트넘에 대한 메시지였다고 볼 수 있어요. 자신의 축구 인생 마지막 단계에서 진정한 성공을 이루고 싶다는 의지와 함께 토트넘이 그런 환경을 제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확인을 요구하는 것이죠. 프랭크 감독도 이런 상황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는 토트넘 감독직을 수락하면서 손흥민과의 개인적인 대화를 최우선 과제로 설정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두 사람 간의 전술적 비전 공유와 상호 신뢰 구축이 토트넘의 미래를 결정하는 핵심 요소가 될 것입니다. 결국 손흥민을 둘러싼 이번 상황은 단순한 이적설이 아니라 현대 축구에서 스타 플레이어와 클럽 간의 관계, 그리고 스포츠와 비즈니스의 복합적 상호작용을 보여주는 완벽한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손흥민이라는 한 선수로 인해 토트넘뿐만 아니라 프리미어리그 전체의 지형도가 바뀔 수 있다는 점에서 이는 축구 역사에 길이 남을 드라마틱한 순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몇 주간 벌어질 협상 과정과 프랭크 감독의 초기 행보, 그리고 토니를 비롯한 새로운 영입들이 어떻게 진행될지가 손흥민의 최종 결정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손흥민이 어떤 선택을 하든 그는 아시아 축구의 전설로서 자신의 위상을 더욱 공고히 할 것이라는 점이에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